소개팅에선 말이 반이다. 그런데 같은 질문을 받아도 찐따는 망하고 매력남은 끌린다. 도대체 뭐가 다를까? 예를 들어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해보자. 요즘엔 뭐 하면서 지내세요? 찐따형 대답은 이렇다. 아, 그냥 회사 다니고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이건 대화의 사형 선고다. 대답 끝나자마자 정적 흐르고 상대는 물 마시는 척 폰 보는 중. 반면 인기남은 이렇게 말한다. 요즘 골프 배우고 있어요. 아직 공만 치지만 재미는 있더라고요. 혹은 회사야 뭐 다 비슷하죠. 대신 주말엔 친구랑 캠핑 가요. 바람 쐬면 좀 리셋되더라고요. 차이점은 뭘까? 구체적인 이야기, 감정이 담긴 말투, 상대가 이어갈 거리까지 깔아주는 센스. 비유하자면 찐따는 맛없는 국물, 뭘 더 넣기도 애매하고 입맛도 없다. 매력남은 양념 다 돼 있는 전골, 끓이기만 해도 맛있어진다. 말투, 텐션, 이야기 구성 모두 매력의 전선이다. 전류가 흐르게 하려면 케이블이 좋아야 하듯 대화도 흐름이 필요하다. 오늘은 소통의 전압을 높여보세요. 방전된 당신의 에너지를 즐거움으로 채워주는 여기는 충전 사피엔스입니다.